오늘 저는 하나님의 말씀 기도하다가 하나님 말씀을 주셨는데 에스더서 사 장 십사 절 말씀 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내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할렐루야.
아멘.
오늘 어, 여기 계신 모든 우리 사랑하는 선배나 또 동역자 우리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계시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귀한 직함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이때를 위하여 또 우리 특별히 마라나타 방송 이때를 위하여 지금도 우리 어, 김드보라 목사님은 지금까지 어, 제가 본 바 우리 마라나타 방송 우리 김드보라 목사님은 눈물 없이 또 기도 없이 철야 예배 금식 없이는 성전에서 살지 않고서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어요. 거의 성전에서 살면서 철야하면서 금식하면서 나왔어요. 그래서 이 금식을 하면서 철야를 하면서 견뎌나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 에스더처럼 이때를 위하여 이 마라나타 복음방송 천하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지금 번제를 드리고 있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정말 대단합니다. 아무나 할 수 없어요. 저도 어, 지난번에 그 삼 년 동안 일천 번제 삼 년 해야 돼요. 삼 년 동안 일천 번제를 하면서 그 철야를 하면서 금식을 하면서 하는데 죽을 뻔했거든요. 보통 사람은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속해서 부흥성장시키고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 모습 속에서 뭔가 정말 계속적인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오늘 우리 강사님께서 계속적인 지속함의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멘.
하나님은 쓰시고자 해서 부르셨거든요.
아멘.
그래서 유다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이 에스더를 불렀어요. 속여가면서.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오래 참고 기다렸잖아요. 위기가 왔어요. 지금 두 번째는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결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피하고 도망가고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나는 못해요, 나는 못해요. 우린 절대로 못합니다. 아무리 해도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라고 하는 순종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도 죽으면 죽으리다라고 하는 결단 속에 금식하면서 나아갈 때 할 수 있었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다 결단하면서 나아갈 때 민족을 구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 이 마라나타 방송 팔 주년이 오기까지 금식이었어요. 속에. 그래서 믿음의 결단이 필요하고 내가 하는 것처럼 내가 할 수 있다라고 도무지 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셔요.
아멘.
우리를 존귀히 여기시고 존귀하게 여기시면서 우리를 쓰신다는 거예요. 에스더는 고아예요. 고아를 부르시고 왕후의 자리까지 올려주면서 그를 통해서 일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도 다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지만 저와 여러분이 예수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통하여 그 보혈의 피값으로 대신 사시고 우리를 존귀한 자로 만드셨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에 대신 존귀케 여기시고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에스더는 이때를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바쳐 죽으면 죽으리다 금식을 하고 나라와 민족을 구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여기까지 오기까지 수많은 역경과 고난 속에 있었을 거예요.
그러므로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때에 이 고난의 길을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특별히 우리 마라나타 방송 끝없는 역경을, 그 풍랑을, 악한 마귀 사단의 그 악한 꾀와 그 어려움을 이겨나가기 위해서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밤낮 금식과 철야와 수고로움 때문에 하나님이 존귀케 하시면서 이 방송을 통해서 천하만민의 복음의 생명을 구원하는 이 복음의 센터로, 방송국으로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곳에 마라나타 방송 팔 주년을 위해서 축하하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특별히 우리 마라나타 방송 진심으로 격려를 드립니다. 앞으로 더 크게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